가평군 농협의 일선 조직인 영농회장 및 부녀회장 결산총회가 1월 30일 개최되었습니다. 가평군농협은 지난해 신용사업예수금 6,851억 원, 상호금융대출금 5,249억 원, 경제구매사업 108억 원, 판매사업 106억 원, 교육지원 환원사업 21억 원, 당기순이익 30억 원의 성과를 올리는데 무엇보다 일선 조직의 역할이 컸다고 보고 이날 조직장상, 우수조합원상, 우수직원상, 공로패 및 위촉장을 전달하며 축하를 나누었습니다.
가평군 농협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패를 드립니다. 2020년 1월 30일 가평군 농업협동조합장 최승수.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상하신 조합장 가평군 농업협동조합 차장 박종열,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가평군 농업협동조합 임원일동. 가평군 농업협동조합 동호회장 신현원.
저는 보여주기식 전시행정의 비용을 지출을 줄이고 특정 조직의 사익이 아닌 조합원의 공익을 위한 경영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당기 순이익은 30억 원의 실적을 거양하는 등 훌륭한 성과를 달성하는 한 해였습니다.
걱정스러운 거는 중국에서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가 아주 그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 또 농민들 함께 잘 따라주셔서 매뉴얼에 맞춰서 이렇게 좀 행동해 주실 것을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협동조합은 연대와 협동을 통해서 모든 문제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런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우리가 우리 사회는 밝다라고 믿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모시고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농회장, 부녀회장 결산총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을 유튜브에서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